안녕하세요. 일공동체 김향순 권사입니다. 칠월 마지막 주일 강단에서 선포하신 목사님의 설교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라는 제목의 누가복음 이 장에 나오는 중풍병자와 그를 예수님께 데리고 온 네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고치기 위해 지붕을 뚫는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며 참된 회개를 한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중병 중에 중병은 죄는 인정하지만 피상적인 회개에 불과하기 때문에 기도문이 열리지 않는다고 하시며 중풍병자처럼 참된 회개를 해야만 치유도 있고 기도문도 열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참된 회개를 하기 위해서는 작정 기도를 하거나 금식 기도를 하라, 그것이 해답이다 라고 강조하셨는데 한 끼 금식은 다이어트다 라고 꼬집어서 말씀하셔서 사실 칠월 초부터 한 끼 금식을 하고 있던 저에게는 찔리는 말씀이었습니다. 주일 예배 후 집으로 돌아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회개와 영적 회복을 위해서 삼 일 금식을 결단하긴 해야겠는데 언제 할 것인지 팔월달 달력을 놓고 이리저리 통밥을 굴려보아도 이날은 행사가 있고 저날은 모임이 있고 날짜를 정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삼 일이 훌쩍 지났고 수요 예배 날이 다가왔습니다. 일 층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목사님께서 또 삼 일 금식하라고 설교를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주일 설교 영상인가? 똑같은 말씀을 하시네? 하면서 모니터를 쳐다보니 목사님의 옷 색깔이 달랐습니다. 주일은 짙은 색 양복, 수요일은 흰색 와이셔츠. 아, 오늘이 수요일이 맞긴 맞네. 그런데 삼 일 금식에 대한 이 말씀이 나에게 또 부담으로 돌아와 내 깃전을 맴돌았습니다. 사실 나의 영적 상태는 내가 잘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팬데믹 현상이 온 세계를 강타하면서 한동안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교회에 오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고 기도 생활도 느슨해지면서 어느덧 끓는 물 속의 개구리처럼 서서히 영적으로 메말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께서는 금년 초부터 성가대로 지원하라는 마음의 부담을 주셨고 몇 달을 망설이다가 유월부터 성가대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수요 성가대 기도회 참여, 직장에서의 점심시간 삼십 분 말씀 나눔과 기도회, 퇴근 후에 두어 번 교회에 들러 기도하기 등 그동안 나의 침체된 영적 회복을 위해 나름 몸부림을 쳤지만 뭔가 일 퍼센트 부족했고 성소, 지성소에 들어가지 못하고 성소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다음날 목요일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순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부터 금식을 시작하였습니다. 저녁에는 교회 성전에 가서 기도하였고 다음 날은 직장에 출근하여 하루를 바쁘게 보낸 후 퇴근 후에 또 교회로 기도하러 왔습니다. 이것저것 여러 가지 떠오르는 대로 회개를 했지만 아직까지 내 안에 묶임이 완전히 풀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금식 이틀째 하루 종일 물만 마시면서 일상생활을 다 하는데도 전혀 배가 고프지 않았고 지치지도 않았습니다. 그전에도 금식을, 어, 삼 일 금식을 몇 번 한 적이 있었는데 힘들 때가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참 신기하게도 힘이 들지 않았습니다. 말씀 중에 주님께서 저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내가 너의 순종을 기뻐한단다 라고. 다음날 토요일, 이날은 오전부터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오로지 주님과 나와의 시간으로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후 두 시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내 안에 묶인 것들이 풀어지면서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가 온몸으로 느껴왔습니다. 나의 입에서 기도가 막 힘없이 풀어져 나왔는데 그것은 지성소 안에서 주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날 주일, 금식 삼 일째. 아침에 일어나 먼저 화장실에 갔습니다. 물을 많이 마시니 화장실에 자주 가게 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전 여섯 시경에 소변을 보고 물을, 물을 내렸을 때는 평상시와 같았는데 한 시간 후 일곱 시경에 소변을 보고 물을 내리려고 하는데 좌변기 속 물 위에 숯가루 같이 생긴 까맣게 탄 분말 가루가 둥둥 떠 있었습니다. 이게 뭐지? 검정색 가루가 변기에 왜 들어갔지? 그리고 한 시간쯤 지난 여덟 시경에 다시 소변을 보고 일어났을 때 한 시간 전과 똑같은 숯가루 같은 것이 둥둥 떠 있었습니다. 아이고 맙소사, 내 몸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도대체 내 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그동안 전혀 통증도 없었고 질병이 있는지도 알지 못했는데 확실한 것은 내 안에 있는 질병이 치유되었다는 것입니다. 삼 일 금식을 통해서 성령님이 수술해 주셨고 태워주셨습니다. 나의 몸은 무척 가벼웠고 기운이 펄펄 나서 며칠 더 금식해도 될 것 같았습니다. 성가대 연습을 두 시까지 다 마치고 났는데도 기운이 솟아서 이틀 더 금식해도 되겠네요 하면서 제가 성가대원에게 간증을 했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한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금식하는 삼 일 내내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해주셨고 영적 회복과 더불어 육신의 질병까지 치유해 주셨습니다. 한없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